서초 느티나무센터 근력 스트레칭 강사 한정순입니다. 혹시 엉덩이 기억상실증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엉덩이 힘을 주는 법을 잃어버리면 골반이 틀어지고 온몸의 균형이 무너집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엉덩이를 활성화하고 강화될 수 있는 운동을 꼭 해주셔야 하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본 운동을 들어가기 전에 고관절 스트레칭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다리를 쭉 펴서 자, 그대로 누워주실게요. 자, 등 대고 누워서 자, 다리를 접을게요. 자, 발바닥을 모으고 자, 무릎도 모으고 자, 여기서 들어가실게요. 자, 무릎을 자, 모았다가 자, 벌리실게요. 부드럽게 둘, 벌리고 셋, 벌리고 넷, 자, 열아홉, 후. 자, 마지막 그대로 모았다가 자, 부드럽게 열어주실게요. 자, 그대로 돌아오실게요. 첫 번째 본운동, 브릿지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누워서 시작하실게요. 자, 다리 쭉 펴서 그대로 누우실게요. 자, 이번에도 다리를 접을게요. 자, 다리를 절, 접, 접는데, 자, 골반 넓이로 접고, 자, 손은 쭉 끌어올리시면서, 자, 주먹 쥐고 팔꿈치를 바닥에 댈게요. 자, 복부에 힘 잡고, 자, 뒤꿈치 들면서 힐업으로 올라가실 거예요. 자, 복부에 힘 잡고 엉덩이 힘 잡고, 자, 그대로 up. 자, 올라오실게요. 자, 그대로 내려주시고 다시 한번 쭉 끌어올리고, 자, 내려서 셋, 후. 마지막 내리셨다가 쭉 끌어올리실게요. 자, 그대로 내려주실게요. 자, 잠시 뒤꿈치 내리고 잠시 휴식하셨다가, 자, 뒤꿈치 들면서 heel up. 자, 엉덩이를 쭉 끌어올리실게요. 하나, 쭉 끌어올리고, 둘, 쭉 끌어올리고, 자, 마지막 그대로 내렸다가 쭉 끌어올리실게요. 자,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이제 본운동 두 번째 동작으로, 자, 손 바닥 짚고, 자, 다리를 쭉 끌어올리셔서, 자, 발바닥을 모을게요. 자, 자연스럽게 다이아몬드 모양 다리 만드셔서 그대로 발날을, 자, 바닥 내리셔서, 자, 무릎이 모이지 않게, 자, 복부 힘 잡고, 자, 그대로 올라가실게요. 자, 엉덩이 힘으로 쭉 끌어올리실게요. 하나, 쭉 끌어올리고, 둘, 후, 셋, 마지막 그대로 내렸다가 쭉 끌어올리실게요. 자, 여기서 유지. 자, 열 카운트 유지해 보실게요. 자, 엉덩이 힘 주시면서 셋, 후, 넷, 열, 후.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오실게요. 두 번째 본운동, 중둔근 강화 운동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옆쪽으로 누워 주실게요. 자, 오른다리가 위로 올라오시게 해주시는데 저희는 강화될 수 있게 자, 허벅지에 밴드를 끼고 하실 겁니다. 자, 밴드가 없으실 경우에는 자, 맨몸으로 들어가셔도 충분히 자극이 오실 거고요. 자, 다리를 일직선으로 쭉 만들어 주실게요. 자, 그대로 바닥 짚고 일직선 만드시고 자연스럽게 무릎 접어서 자, 무릎 벌리기 동작 들어가실게요. 내 손으로 자, 무릎 터치하셔서 자, 그대로 무릎 열게요. 자, 열고 자, 그대로 닫을게요. 둘, 후, 셋, 후, 넷, 후, 후. 마지막 그대로 무릎 접었다가 벌릴게요. 자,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손 바닥 짚고 다리를 쭉 펴주셔서, 자, 아래쪽 다리를 뒤로 니은자 만드셔서 접어 보실게요. 발끝 살짝 올리셔서, 자, 허벅지에 밴드 끼고, 자, 다리를 올려주실게요. 자, 하나 쭉 끌어올리고, 둘, 후, 열넷, 후. 자, 마지막 열다섯, 후 쭉 끌어올리셨다가 내리실게요. 자, 동그라미 그리기는 자, 살짝 올리셔서 자, 발끝까지 힘 주시고 자, 발끝까지 포인. 자, 작게 만드실게요. 작게 동그라미 그리셔야 좀 더 자극이 오시거든요. 자, 앞으로 동그라미 열 번. 하나, 둘, 셋. 자, 다시 뒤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열. 자, 그대로 내려주시고, 자, 강하게 자극 오시기 때문에 자, 엉덩이 옆쪽 툴툴툴 털어주시고, 자, 반대쪽 들어가실게요. 많은 자극이 오시기 때문에 자, 옆쪽 툴툴툴 한 번씩 털어주실게요. 스트레칭 두 번째 동작으로 고관절 풀기 스트레칭입니다. 서서 고관절을 앞으로 기역자, 옆으로 기역자로 부드럽게 풀어주실 거예요. 폼롤러 두시고, 자, 내 오른손으로 터치하시고 반대손은 허리 짚으실게요. 자, 앞으로 기역자, 자, 옆으로 자, 열어주실게요. 자, 들이마시고 내쉬고 셋, 후, 넷, 아홉, 후, 열, 후. 자, 돌아오실게요. 자, 반대쪽은 왼쪽에 기둥 세워서 자, 왼손으로 잡고 자, 반대손으로 허리 짚고 열, 후. 자, 제자리에 돌아오실게요. 본 운동 세 번째로 런지 힙업 운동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강력한 엉덩이 강화 동작입니다.
마지막 본운동 시작해 볼게요. 기둥 세워서 런지로 들어가실게요. 자, 왼다리로 지지하시고 오른다리를 자, 다리 길이 하나 반 정도 뒤로 가셔서 앞쪽 다리 살짝 구부리셔서 무릎을 내리실게요. 자, 반대 손은 허리 짚고 그대로 뒤꿈치 들고 무릎을 살짝 런지로 내려가셨다가 자, hip up으로 올라오실게요. 자, 그대로 둘, 자, 엉덩이 올리시면서 up, 셋, up, 넷, up, 열넷, up, 열다섯, 그대로 내리셨다가 쭉 끌어올리실게요. 자, 마지막에는 T 밸런스로 밸런스 한번 잡아보실게요. 자, 이렇게 터치하셔도 되고요. 손 옆으로 펼치셔서 자, 고개 내리시고 터치하시고 자, 가능하신 분은 쭉 펼쳐서 밸런스 유지해 보실게요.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열, 후. 자, 그대로 올라오실게요. 자, 자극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자, 툴툴툴 털고 자, 반대쪽으로 들어가실게요. 열, 후. 자, 돌아오실게요. 오늘 엉덩이 강화 운동을 배워보았는데요. 지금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 느낌을 꼭 기억하시면서 저희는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운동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